전직 네이비 씰 대원들이 주축이 돼 만들어진 사설경비, 경호, 군사훈련 기업 블랙워터의 창립자인 에릭 프린스는 최근 힐스데일 대학에서 전쟁의 미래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프린스는 러-우 전쟁에서 저비용 정밀 무기의 출현이 군사 분야에 혁명을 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선은 대전차 로켓을 사용하는 대신 쓰리디 기술로 프린트된 소형 탄두를 장착한 드론을 사용한다며 탄두 내부에 구리 원뿔 모양의 폴리머 라이너가 있고 폭발물이 폭발하면 충격파가 구리 원뿔을 고속 고열의 금속 제트류로 바꿔 탱크 장갑판을 관통, T 칠십이 탱크의 후면을 뚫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드론은 오백에서 팔백 달러에 불과하며 소프트웨어를 좀 수정하고 쓰리디 탄두 등을 탑재하더라도 총 비용은 삼천 달러 미만이지만, 레이시온의 재블린 미사일은 미사일 한 발에 십오만 달러, 발사대 한 대에 이십만 달러에 달하는데도 사거리는 이천칠백에서 오천 미터에 불과하다고 지적합니다. 프린스는 후티 반군이 이만 달러짜리 드론으로 수십억 달러 상당의 미군 군함을 공격하고 있는데, 미군은 수백만 달러 상당의 미사일로 방어하는 등 현재 전쟁에는 엄청난 비용 비대칭이 존재해 미군이 경쟁 우위를 잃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프린스는 기술의 확산으로 작은 국가도 큰 국가와 경쟁할 수 있게 됐다며 미얀마, 남아공, 베네수엘라가 향후 분쟁의 중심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